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복된 주일에 우리 찬양으로 예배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찬양으로는 똑똑 누구세요? 함께 해볼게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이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다 함께 우리 마음에 찾아오신 성령님을 생각하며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울퉁불퉁 내 마음 고치셨어요. 똑똑 누구세요? 성령님이 오셨어요. 삐쭉빼쭉 내 마음 달라졌어요.
잘했어요. 우리 두 번째 찬양으로는 여길까 저길까 함께 해볼게요.
여기가 저기가 옳은 길 어딜까? 맞다 맞다 말씀 속에 옳은 길 있지. 주님과 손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말씀 따라 걸어가는 그 길이 참 좋아.
유치부 친구들, 우리 다시 한번
여기가 저기가 옳은 길 어딜까? 맞다 맞다 말씀 속에 옳은 길 있지. 주님과 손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말씀 따라 걸어가는 그 길이 참 좋아.
정말 말씀 따라 걸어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우리 마지막 찬양으로는 우르르 쾅쾅 함께 해볼게요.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캉캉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자, 우리 친구들 부활의 주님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잘했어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예배송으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반짝반짝 뜨는 반짝반짝 뜨는 뚜벅뚜벅 두 발 뚜벅뚜벅 두 발 나는 좋아 나는 좋아 우리 하나님 예배드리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두 손 모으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 말씀을 듣고 마음속에 믿음의 씨앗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 닮은 어린이들로 성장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쉿. 오늘 말씀 무엇일까? 두 귀를 쫑긋 정말 정말 궁금해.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전도사님 불러볼까요? 전도사님!
이야기해주세요.
유치부 친구들 샬롬! 하나님의 평안이 유월 한 달 동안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께 멋지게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칭찬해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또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우리 함께 성경에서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성경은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에 태초에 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처음에 라는 뜻이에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맞아요. 천지, 바로 이 세상을 창조, 만드셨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놀라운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그래요. 오늘은 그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질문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뭐라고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모두가 다 예쁘고 멋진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전도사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혹시 전도사님의 이름을 알고 있나요? 허, 우와, 우리 친구들 대단해요. 그래요. 전도사님은 윤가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전도사님의 이름이 윤가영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하나님 스스로의 이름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우와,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은 혹시 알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이 있나요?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알아볼 거예요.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 중에 어떤 이름을 알아볼지 궁금하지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함께 읽어본 말씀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찾아볼 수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함께 또박또박 읽어볼까요? 자, 함께 읽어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오늘 우리는 한국어로 쓰여진 성경을 읽었어요. 그런데 원래 성경이 쓰여진 히브리어로 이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무엇이라고 부르셨는지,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지 우리는 찾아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자신을 엘로힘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라고요? 엘로힘. 다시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볼까요? 엘로힘. 잘했어요. 엘로힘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의 뜻은 창조주, 강한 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 바로 만드신 분이시고 강하고 능력이 많으신 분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러한 엘로힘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다 함께 강하고 크신 하나님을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강하고 크신 나의 하나님, 능력의 주, 그는 여름을 가을로 바꾸시네. 우주 만물 다스리고 날 돌봐주시네. 나는 믿네 그 능력을, 나는 아네 그 사랑을. 강하고 크신 나의 하나님, 능력의 주, 그는 여름을 가을로 바꾸시네. 우주 만물 다스리고 날 돌봐주시네. 나는 믿네 그 능력을, 나는 아네 그 사랑을. 그래요. 전도사님과 함께 해볼까요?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엘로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엘로힘. 잘했어요. 그래요. 엘로힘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 모든 것은 다 어두웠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이 세상에 가장 먼저 무엇이 만들어졌는지 알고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우리 친구들도 한번 다 같이 외쳐볼까요? 시작! 빛이 있으라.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정말로 빛이 생겼을까요? 하나님은 단지 말씀만 하셨을 뿐인데 빛이 짠! 하고 생겨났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어둠과 빛을 나누시고 빛을 무엇이라고 부르셨을까요? 맞아요. 낮이라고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첫째 날의 일이에요. 와, 우리 친구들 첫째 날 무엇이 생겼나요? 맞아요. 빛이 생겼어요. 그리고 낮과 밤이 생겼어요. 야, 우리 친구들 너무 잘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창조가 여기에서 끝났을까요? 아니에요. 둘째 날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자 하늘 위의 물과 하늘 아래 물이 생겼어요. 그리고 셋째 날 하늘 아래 물을 한 곳으로 모이게 하셔서 바다와 땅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땅에 풀과 나무와 식물이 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각각 식물들은 그 종류대로 열매 맺게 하셨어요. 여기를 보세요. 이게 무엇이죠? 맞아요. 바로 사과예요. 이 사과에 들어있는 씨로부터 사과나무가 자라겠죠? 이 사과나무의 씨로 포도나무나 복숭아나무가 자랄까요? 맞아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각각 그 종류에 맞게 열매를 맺고 자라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포도나무에서 사과가, 또 사과씨에서 오렌지가 자라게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창조는 이렇게 모든 것이 질서 있고 완벽했어요. 자, 하나님이 둘째 날 무엇을 만드셨죠? 맞아요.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셔서 하늘 위의 물과 하늘 아래 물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셋째 날 하나님 무엇을 하셨지요? 그래요. 모든 물을 한 곳으로 모이게 하셔서 그곳을 무엇이라고 부르셨을까요? 바다라고 부르시고, 그리고 또 다른 한 곳을 땅이라고 부르셨다고 우리 친구들 배웠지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곳에서 무엇을 자라게 하셨죠? 맞아요. 식물들과 열매가 맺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창조는 그럼 여기서 끝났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 가운데 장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낮에는 무엇이 있어야 할까요? 맞아요. 해. 하나님은 해를 만드셨어요. 그리고 밤에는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그래요. 반짝반짝 작은 별, 예쁜 별과 또 무엇이 있지요? 맞아요. 하나님은 달도 만드셨어요. 정말 아름답죠? 그리고 하나님은 다섯째 날 하늘과 바다를 장식하셨어요. 자, 하늘에는 무엇이 날아다니죠? 그래요. 새. 그리고 바다에는 무엇이 있지요? 맞아요. 물고기. 그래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늘과 바다에 물고기와 새도 만드셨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장식, 하나님의 창조는 여기서 끝났을까요? 자, 그럼 여섯째 날 하나님은 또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인지 듣고 맞춰보세요. 무슨 소리인가요? 맞아요. 코끼리예요. 하나님은 코끼리도 만드셨어요. 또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 같아요. 그래요. 멍멍이, 강아지 바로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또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요? 그래요, 그래요. 하나님은요, 고양이도 만드셨어요. 또 하나님이 만드신 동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래요. 양도 만드셨어요. 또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어, 맞아요. 사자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래요. 하나님은 여섯째 날 땅에 사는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 동물들이 새끼를 많이 많이 낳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질서 있게 만드셨기 때문에 동물들도 식물처럼 각각 그 종류대로 새끼를 낳도록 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한번 보여줄게요. 자, 여기를 보세요. 우리 친구들, 이거 뭐지요? 맞아요. 말은 어떤 새끼를 낳을까요? 그래요. 망아지를 낳아요. 자, 그러면 소예요. 소는 어떤 새끼를 낳지요? 그래요. 송아지를 낳지요. 자, 그러면 개는? 맞아요. 바로 강아지를 낳아요. 강아지가 소에게서 태어날 수 있을까요? 맞아요. 태어날 수 없어요. 또는 소가 망아지를 낳을 수 있을까요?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렇게 모든 종류가 질서 있게 그 닮은 대로 새끼를 낳도록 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창조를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어떠한 사람들은 원숭이가 진화돼서 바뀌어서 사람으로 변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원숭이가 새끼를 낳으면 사람이 태어날까요? 맞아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예요. 그것은 마치 소가 새끼를 낳아서 원숭이가 태어났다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렇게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상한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사람이 원숭이가 진화되어서 만들어지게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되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을 닮게 만드셨어요. 사람을 동물이나 새보다 더욱 특별한 존재로 만드셨어요. 스스로 생각하고 느끼고 결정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드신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도록 만드셨어요. 그리고 처음 사람 아담을 만드시고 그의 갈비뼈 하나로 하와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얼마나 놀라운 분인가요? 우리 다 함께 그 하나님을 다시 찬양해 볼까요?
강하고 크신 나의 하나님, 능력의 주, 그는 여름을 가을로 바꾸시네. 우주 만물 다스리고 날 돌봐주시네. 나는 믿네 그 능력을, 나는 아네 그 사랑을. 강하고 크신 나의 하나님, 능력의 주, 그는 여름을 가을로 바꾸시네. 우주 만물 다스리고 날 돌봐주시네. 나는 믿네 그 능력을, 나는 아네 그 사랑을.
그래요. 하나님은 위대하신 능력으로 이 세상 모든 것을 창조, 만드신 엘로힘이세요. 우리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엘로힘, 엘로힘. 그래요. 하나님의 이름, 바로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라고요? 엘로힘, 엘로힘. 잘했어요. 그래요. 바로 창조주 하나님 엘로힘을 기억하며 우리 이번엔 아까 읽어봤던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신의 이름을 말씀하신 엘로힘을 넣어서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태초에 엘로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요. 엘로힘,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은 아멘, 아멘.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엘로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겠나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 찬양하겠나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세상을 멋지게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겠나요? 그래요. 우리 그 엘로힘 하나님께 이 시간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엘로힘, 우리를 만드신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감사합니다. 우리가 엘로힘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며 감사하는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드리는 시간이에요. 혹시 들어올 때 깜빡하고 드리지 못한 친구들은 지금 드려도 좋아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자, 우리 이 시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예배하러 나올 때 빈손으로 오지 않고 헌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헌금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쓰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믿음의 복음이 전해지는 일에 쓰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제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